시라차에 있는 마운틴 섀도우 골프장에 처음 왔습니다. 여긴 처음 와보는데 뭐 그렇게 평이 우수하지는 않습니다. 저렴하고 지금도 천백오십 밧? 천백오십 밧 주고 왔습니다. 극하게. 아, 일단 한번 돌아보야 보야 하겠지만 지금 봐서는 그렇게 왜 평이 안 좋았나 싶을 정도로 괜찮아 보이는데요. 쳐봐야 알겠지만. 아, 첫 홀 티샷을 했는데 살짝 우측으로 갔습니다. 어, 같이 치시는 분은 현지에서 여행사도 하고 가라오케도 하고 하시는 김 사장님입니다. 오, 저렇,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아, 또 피칭이 또 왼쪽으로 가면서 오버를 했습니다. 이거 고질병인데 이거 고쳐야 되는데. 첫 홀 온그린에 실패했습니다. 오, 만만치 않네 여기 내리막이. 야야야야야야야. 통통.
아이씨. 어, 왜 자꾸 뒷땅 때리지? 아, 미치겠네.
어, 도로공사 협찬! 오!
아, 참.
이야, 운도 좋아. 두 번째 롱홀인데 드라이버가 왼쪽 러프에 들어가서 이렇게 팔 번으로 꺼내놨습니다. 아, 잘만 맞았으면 two on이 가능한 거리인데 아깝네요. 짧아? 짧아서 그랬구나. 이 번 홀까지 무사히 파로 맞고 삼 번 홀로 왔는데, 아, 삼 번 홀을 숏홀을 기대했는데 아닌가 보네요. 그린이 안 보일 것 같은데. 오, good shot. 반듯하게 가네.
짧아? 아, 에이. 삼, 십삼 번. 오, 오. 가볍게 쳐서 냈습니다. 아이고, 씨. 아이고. 어? 고맙게 시리. 생크 났는데 따라해주네. 아, 양파 깠습니다. 양파 온탕냉통으로. 저 나무 속으로 들어가니까 해결책이 없네요. 멘탈의 패배죠. 어? 어? 어, 돈 좀 드시더니 이제 넘어갔지, 나무. 파파이브인데 드라이버가 캐디말로는 이백오십 정도 나왔답니다. 넘어갔다. 오케이. 오, 윷. 넘어갔나? 아이씨! 오케이.
나이스. 오, 나이스, 나이스.
십이. 까지는 안 되고. 이것도 짧아? 아, 이것도 짧구나. 방향이.
그린 쪽으로 치면 그린, 거리 안 나면 못 벗어나고, 요 왼쪽에 야자수 넘기면 제일 좋지.
네. 어. 유나무.
예.
아.
어우, 질러 왔더니 그린이 코앞입니다. 나무를 잘 넘겼네요. 나무가, 김 사장님은 나무에 걸렸는데 저는 잘 넘어와서 공이 여기 떨어졌습니다. 아이고, 너무 크다. 조금 컸네요. 작은 거보단 낫았습니다. 오르막 퍼팅을 하는 거니까 또다시 버디에 도전하는데,
와, 앞에서 피해 피노, 씨.
아, 우측이네. 아유, 잘 굴러간다. 잘 굴러간다. 오!
เดียว เองถ้าเบาก็ลงแล้ว
아, 오, 오케이.
โอเค good shot.
자, 오 반 첫 홀입니다. 이십 바짜리 내기라고 있는데 어째 타수가 똑같은데 제가 한 두 개 정도 잃은 것 같습니다. 배판이 있어서.
Good shot.
후반 두 번째 홀입니다. 일단 드라이버는 잘 살아나가고 있습니다. 퍼팅이 오늘 문제네요.
아, 뭐야.
아, 깠어. 아, 왼쪽이네 또. 아, 왼쪽으로 하네. 거기.
음, good shot.
아, 짧아. 뒷땅?
음.
아, 왜? 아씨, 좀 더 길어. 어! 왼쪽?
네.
아, 또 왼쪽이야. 왜 이렇게 왼쪽으로 가지? 아, 또 왼쪽이야. 응? 성당? 어, 올라갔다. 넘어갔어? 오버?
Nice on.
온?
Nice.
오케이?
오케이. 오른쪽 inside 오르막.
어, 오케이. 아, 벗어나.